시어머니와의 식사 에피소드. 어머님 정말 괜찮아요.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.
아니야, 이것도 먹어봐. 너 이거 좋아하잖아.
아, 네. 그렇게 또 하나의 반찬이 내 밥그릇 위로 날아들었다. 말 그대로 날아들었다. 거리가 멀어서 던지듯이. 마치 농구 자유투를 하시는 것처럼 김치 한 조각이 포물선을 그리며 내 밥그릇에 정확히 골인한다. 어머님의 던지기 실력은 가히 올림픽 수준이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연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강제 투입되는 사랑. 나는 원래 입이 짧은 편이다. 밥 먹는 양도 적고 식탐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사람이다. 식당에 가면 좋아하는 반찬 몇 개만 골라서 조금씩 먹거나 아니면 이것저것 한 입씩만 맛보는 게 내 스타일이었다. 하지만 시어머니와 함께하는 식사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이었다.
이거 맛있어. 먹어봐.
어머님의 젓가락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나는 자동으로 긴장 모드에 돌입한다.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몸이 경직된다. 어쩔 때는 그 순간 담에 걸린 적도 있다. 내가 뭘 먹고 싶은지는 중요하지 않다. 어머님이 보시기에 내가 먹어야 할 것들이 차례차례 내 밥그릇을 점령해 나간다. 문제는 그 과정이었다. 건너편에 앉으시다 보니 팔이 닿지 않는다. 그래서 반찬을 던지신다. 정확히 표현하자면 포물선을 그리며 내 밥그릇을 향해 날아오는 것이다. 김치 한 조각이 공중을 가로질러 내 밥 위에 착지할 때의 그 미묘한 충격음. 탁! 위생관념의 차이. 더 큰 문제는 위생이었다. 나는 비위가 약한 편이다. 특히 음식과 관련해서는 더욱 그렇다. 어머님은 젓가락을 입으로 쭉 빨아서 깨끗하게 정리하신 다음 그 젓가락으로 반찬을 덜어주신다. 내 앞접시에, 내 밥그릇에, 때로는 내가 먹고 있던 반찬 그릇에도.
이거 맛있다. 너도 먹어봐.
그렇게 말씀하시며 본인 입에서 방금 나온 젓가락으로 음식을 집어주실 때 나는 속으로 작은 비명을 지른다. 하지만 거절할 수도 없고 받을 수밖에 없다. 더 당황스러운 건 찌개를 먹을 때다. 나는 국자로 각자 그릇에 덜어먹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머님은 본인 숟가락으로 먼저 한 숟가락 드시고 그 숟가락으로 내 그릇에도 퍼주신다.
같이 먹어야 맛있지.
식탁 위에 소음공해. 식사 중에 어머님은 자주 뭔가를 뱉으신다. 휴지를 입에 대고 퇴퇴 소리를 내시며 뭔가를 처리하신다. 나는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숟가락을 든 손이 미세하게 떨린다. 어머님 괜찮으세요?
응, 괜찮아. 너는 먹어.
그리고는 또다시 휴지를 입에 대신다. 나는 그 순간 식욕이 급속도로 사라지는 걸 느낀다. 나도 내가 비위가 좋았으면 좋겠다. 이런 거에 거뜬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나는 그렇지가 못하다.
티타임의 공포. 어느 날은 더욱 충격적인 일이 있었다. 시댁 식구들과 바깥에서 식사 후 다같이 카페에 앉아 각자 먹고 싶은 차를 주문했다. 나는 카라멜 마키아토를 주문했고 어머님은 유자차를 주문하셨다. 어머님이 갑자기 본인 컵에서 차를 한 모금 마시시더니 그 컵을 내게 밀어주시는 것이다.
이거 맛있다. 너도 마셔봐.
나는 그 컵을 바라보며 멘붕에 빠졌다. 컵 가장자리에는 어머님의 빨간 입술 자국과 함께 약간의 차 얼룩이 있었다. 간접 키스를 넘어선 직접적인 체액 공유의 순간이었다. 괜찮아요, 어머니. 전 커피 그냥 마실게요. 했지만 어머님께서는 계속 권유하셨다. 결국 네, 맛있네요. 결국 나는 그 차를 마셨다. 아니, 마시는 척했다. 입술만 살짝 댔을 뿐이지만 어머님은 만족해하셨다. 반찬 릴레이의 기술. 어머님의 또 다른 특기는 반찬 셔플이다. 내가 A 반찬을 먹고 있으면 어머님은 그걸 보시고 B 반찬을 주신다. B 반찬을 먹기 시작하면 C 반찬이 날아온다.
골고루 먹어야 해.
결국 나는 어떤 반찬도 제대로 맛보지 못한 채로 여러 가지 반찬을 동시에 입에 넣고 씹게 된다. 마치 음식 믹서기가 된 기분이다. 가장 황당했던 건 내가 숭늉을 마시고 있을 때였다. 어머님이 갑자기 본인 밥그릇에 있던 밥알 몇 개를 집어서 내 숭늉에 풀어주신 것이다.
이렇게 해야 든든해.
나는 그 순간 숭늉을 마실지 말지 고민에 빠졌다. 어머님의 젓가락이 닿은 밥알들이 내 컵 안에서 둥둥 떠다니고 있었다. 맨손의 위력. 파전이나 전류 음식이 나올 때가 가장 고역이다. 어머님은 손을 씻지 않으신 채로 파전을 손으로 쭉쭉 찢어서 내 앞접시에 올려주신다.
이렇게 찢어서 먹어야 맛있어.
나는 그 파전 조각들을 바라보며 생각한다. 저 손이 방금 뭘 만졌을까? 하지만 말할 수는 없다. 고마우시다는 말씀만 드릴 뿐이다. 끝나지 않는 배려. 배가 부르다고 몇 번을 말해도 어머님의 배려는 멈추지 않는다.
조금만 더 먹어. 너무 말랐어.
두루치기나 닭도리탕 같은 메뉴일 때는 더욱 심하다. 내가 양파나 감자 몇 조각만 먹으려고 해도 어머님은 내 앞접시를 가져가서 푸짐하게 담아주신다. 닭고기, 떡, 야채들이 산처럼 쌓인다.
이 정도는 먹어야지.
나는 그 음식들을 바라보며 절망한다. 이미 배가 부른데 저걸 다 어떻게 먹지? 결국 반 이상을 남기게 되고 그러면 또 죄책감이 든다.
역설적 상황. 더 아이러니한 건 어머님이 식사를 다 마치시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다.
아, 배가 덜 찼네. 후식 먹으러 갈까?
나는 속으로 외친다. 어머님이 제 앞접시에 담아주신 음식들 때문에 저는 터질 것 같은데요. 진퇴양난의 딜레마. 내가 적극적으로 반응하면 더 많이 주시고 가만히 있으면 내가 관심이 없어 보여서 서운해하신다. 맛있다고 하면 그것만 계속 주시고 괜찮다고 하면 다른 걸 또 주신다. 나는 어떤 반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. 이게 배려인 건 알지만 때로는 나만의 식사 시간이 그립다. 속도의 문제. 내가 한 번 떠먹을 동안 어머님은 본인 것 한 번, 내 것 챙겨주기 한 번을 하셔야 한다. 그러다 보니 어머님이 더 바쁘시다. 나는 천천히 씹고 음미하며 먹고 싶은데 어머님의 배려 공세에 맞춰 속도를 조절해야 한다. 숨겨진 앞접시. 이제 나는 무의식적으로 내 앞접시를 숨기게 되었다. 가방으로 가리거나 몸을 살짝 기울여서 시야에서 벗어나게 한다. 하지만 어머님의 배려 레이더는 놀랍도록 정확하다. 어떤 각도에서도 내 접시를 찾아내시고 빈 공간이 보이면 즉시 채워주신다. 나는 지금도 생각한다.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정중하게 상처 주지 않고 해결할 수 있을까? 어머님의 마음은 이해한다. 며느리가 잘 먹기를 바라는 마음, 챙겨주고 싶은 마음. 하지만 나도 내가 원하는 대로, 내 속도대로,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싶다. 이 딜레마의 해답을 찾는 것이 나의 숙제다. 어머님의 마음도 지키면서 내 식사도 지킬 수 있는 방법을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어떻게 해결하셨나요? 정말로 간절히 묻고 싶다.